안녕하세요. 김포 상큼한 텃밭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안에서 촬영을 좀 하려고 왔는데요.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올해 한 해 동안 대황옥이라는 포도를 키웠습니다. 일본말로 호로이라고 하는데요. 이 품종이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품종이 대황옥 품종이고요. 지금 수확을 했습니다. 약간 덜 익었는데 지금 선물할 때가 있어 가지고 한 송이를 지금 땄는데요. 요거는 어저께 좀 덜 익은 거, 파란 거를 한번 따봤습니다. 그래서 맛이 어떤가 보고 당도 측정도 한번 해보려고 지금 나왔는데요. 1년 동안 제가 열심히 농사를 졌는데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 측량기, 계측기가 있거든요. 측정을 해서 무게를 잴 수 있는 겁니다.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보이지는 않는데 제가 측정을 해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송이, 한 송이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요 작은 거거든요. 요 작은 거, 작은 게 460g이 나왔습니다. 요 작은 게 460g이고요. 지금 어저께 이렇게 많이 뜯어 먹었어요. 그죠? 뜯어 먹었고, 요거는 송이가 이렇게 큽니다. 네, 이거는 여기다가 올려 보겠습니다. 네, 이거는 에러가 나오네요. 요게 최대 용량이 1kg가 돼가지고 이게 올리니까 에러가 나옵니다. 그럼 그 다음에 한번 한 알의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요거 어저께 거 먹던 거 한번 재보겠습니다. 요거는 한 알이 26g. 그리고 다른 거 한번 더 따보겠습니다. 요것도 약간 덜 익은 건데요. 요거는 26g. 요것도 똑같네요. 그리고 또 다른 거 하나 더 따보겠습니다. 요거는 24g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좀 송이가 크죠. 근데 요거는 좀 알이 작을 것 같아요. 요걸 한번 따보겠습니다. 요거를 따서 재보면 18g이 나왔습니다. 원래 이 대황옥이 25g에서 30g 정도 나오는 그런 품종인데요. 지금 대체로 보면은 아직 더 커야 되고 그래서인지 몰라도 18g에서부터 한 25g까지 나왔는데요. 예, 한번 맛은 어떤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잘 익은 것 같거든요. 그래도 살짝 덜 익었는데, 맛 다음에 일단 여기 보시면은 당도 체크가 있거든요. 당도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나오나? 당도를 넣고요. 그 다음에 스타트.
예, 거꾸로 나오죠. 13.1 Brix가 나왔습니다. 13.1 Brix고요. 그 다음에 요거 덜 익은 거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13.1 Brix가 아니라 13.7 Brix네요. 그리고 요 덜 익은 거 한번 재보겠습니다. 네, 요거는 14.6 Brix가 나왔습니다. 아, 익은 것도 그렇고 안 익은 것도 그렇고 Brix가 달기가 좀 거의 비슷하네요. 원래 대황옥이 20 Brix 이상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뭔가가 제가 잘못 키운 것 같기도 하고 다른 문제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한번 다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요게 익은 거거든요. 맛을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이게 원래는 씨까 저기 뭐야 껍데기까지 다 먹는 품종이거든요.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굉장히 답니다. 굉장히 단데 끝맛이 떫어요. 떫고 이 과피가 얇아야 되는데 이게 지금 찌꺼기가 나왔어요. 이 과피가 두껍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목 넘김이 안 돼요. 달기는 한데 껍질이 두껍고 목 넘김이 안 됩니다. 목 넘김이. 그 다음 덜 익은 거 약간 파란 거 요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14.6 Brix인데도 단맛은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이 향은 샤인머스켓 비슷해요. 향이. 그런데 이것도 뒷맛이 떫어요. 그리고 이렇게 껍데기가 이렇게 굵어가지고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요거 익은 거를 다시 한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원래가 이렇게 노란 빛에다 빨간 빛을 띠고 있죠. 그러면 이게 다 익은 상태거든요. 근데 Brix가 너무 농도가 안 나오는데 다시 한번 측정을 요거 해보겠습니다. 이쪽 이 뒤쪽을 여기를 뜯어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14.6 Brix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익은 거나 안 익은 거나 똑같이 14.6 Brix가 나와요. 그러니까 15 Brix는 안 넘습니다. 보통 샤인머스켓 같은 경우가 16 Brix 이상이 돼서 나온다고 저는 보거든요. 맛을 다시 한번 볼게요. 이것도요. 잘 익은 거, 이렇게 된 거. 단맛은 있어요. 그리고 신맛은 없습니다. 산미는 없는데 끝맛이 떫고 껍데기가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껍데기까지 먹어야 되는 품종인데 껍데기가 나온다는 건 뭔가가 잘못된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여태까지 1년 동안 기르면서 첫 수확을 한 건데, 기르는 방법이 잘못된 건지, 어떤 유튜브를 보니까 거기서 한 분이 이렇게 먹는 시식을 했던데, 거기도 보면 제가 한 거하고 거의 비슷해요. 끝맛이 떫고 그 다음에 과피가 두껍다, 그게 단점이다, 이렇게 했는데 제가 한 것도 똑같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제가 키우기는 잘 키웠다는 것 같은데, 그분은 농원을 하시는 분이었어요. 그러니까는 모종을 파시는 분인데, 몇 년 동안 이렇게 계속해서 해보신 것 같아요. 제가 1년 동안 키워서 이렇게 크게 잘 키웠는데, 요게 또 제가 잘못 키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너무 송이가 너무 크니까 지금 이게 제가 보기에는 한 1.5kg 이상은 나갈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은 당도가 안 올라오거든요. 보통 요게 한 800g, 700g, 800g 돼서 요 정도 크기로 돼 가지고서 다 익어야지 제 당도가 올라오고 그러는데, 너무 송이를 크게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올해는 어차피 이렇게 됐으니까 올해는 이런 식으로 해서 먹고, 내년에는 다시 한번 재도전을 해 가지고 아주 맛있는 그런 대황옥을 다시 한번 만들어 보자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제가 1년 동안 이 대황옥에 대해서 몇 번을 제가 유튜브에다 올렸는데, 결과는 좀 실패작입니다. 첫째가 과육이 흐물흐물해요. 이 과육이 흐물흐물하고요. 이 속 안에 든 과육이, 이 안에 든 과육이 먹으면 흐물흐물합니다. 딴 거 같으면 껍데기하고 이 알맹이하고 딱 먹으면 이렇게 하면 분리가 딱 되잖아요. 그래가지고서 먹을 수가 있는데 요거는 분리가 안 됩니다. 그냥 씹어 가지고서 으스러뜨려 먹어야 돼요. 그리고 껍데기를 뱉어놔야 되고, 그 다음에 껍데기가 두껍고, 그 다음에 떫은 맛이 있어요. 요 덜 익은 거나 다 익은 거나 떫은 맛이 있습니다. 요거를 내년에는 어떻게 제가 좀 잡아봐야 되지 않나 하는데, 좀 여기저기 자료도 많이 찾아보고, 제가 올해 키우면서 뭐를 잘못한 게 있나 이런 거를 한번 확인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대황옥이라는 품종에 대해서 최종 결론을 냈는데요. 일단은 올해는 실패입니다. 내년을 다시 기약하면서 여러분들께 내년에도 다시 한번 제가 대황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쭉 올 테니까요. 내년에도 한번 기대해 주십시오. 네, 이상 김포 상큼한 텃밭에서 오늘은 호로이 대황옥 시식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웬만하면요 씹어서 삼켜도 돼요. 씹어서 삼켜도 될 정도인데, 이게 더블 맛을 좀 싫어하시는 분은 좀 그렇게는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면은 삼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씹어요. 외래 익은 게 더 떫어요. 익은 게. 안 익은 게 덜 떫습니다. 그래도 일단 올해는 맛은 봤습니다.